인류진화 영상관도 있네요. 어우, 사람이, 사람이 많아.
내가 싫어하는 공간인 것 같아.
어.
더워.
<laughs> 사람이 많네요. 동굴, 동굴 한번 가보셔야 되네요.
뭐야 이거 동굴 어떻게 가지?
이 동굴, 동굴, 아, 이쪽으로 가더라고요.
아, 이게 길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예, 네안데르탈인이 매장된 모습이, 이게 이라크.
어.
여기 꽃가루가 같이 나왔대요. 다 만져보게 해놨구나, 이거.
그럼 만들어 놓은 건데.
음. 아, 벽화. 벽화 있네요. 구석기 시대 벽화. 아, 동굴 모습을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또 여기야?
네, 그러네요. 그 다음에가 저쪽 갔나?
전부가 봐. 그러면
연천 언당리, 파주 공파리, 파주 가월리, 인천 전곡리. 이 주변에서 계속 놀라고 이렇게 공간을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이 사진 찍는데 제한도 없고 Origin of Music 으로 갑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이니?
이 층에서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왜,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안에 들어가면 소리가 들려요. 원시 악기를 설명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큰 소리는 안 들리는데.
야, 이 동선이 잘못됐네? 이렇게 막혔나?
그러게요. 이쪽인가?
이거 말고
아, 방을 그냥 한, 한, 한 칸씩 만들어놨나 본데? 벨 마스크, 릴라스 maker, noise maker.
베트남 가서 집에 뭔가 있었어. 막 크고 작은 게 막 있는 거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북, 저 북이래, 북.
이거 들고 다녀요, 저렇게? 되게 무겁게 생겼는데? 쇠 아니에요, 이거?
쎄. 많더라고. 베트남엔 많이 썼나 봐.
이건 아르마딜로 껍데기.
네팔? 이게 다 끝인가 본데.
여기 가서 가야 되나?
역시 시설 투자를 많이 했어.
이, 이쁘네요.
안 나와?
한번 이렇게 훑고 다시.
예. 그러니까 돈을 내면 이런 효과가 있다니까. 돈을 내면은 절대로 대충 안 봐요.
아, 나가자 그렇게 그냥.
<laughs> 우리가 오천 원만 내면은 만 원 내면은 진짜 꼼꼼해. 만 원, 만 원 내면.
여기 올라가는 길은 없, 없겠지? 어?
그렇죠. 예. 근데 계단이 있으니까.
저기도 아까워서 그냥.
<laughs> 그렇죠.
야, 나는 여기, 여기가 잘못된 게 뭐냐면 안에 있는 저 샵이 샵을 안, 안 거치고 구경부터 하고 샵을 가려고 하는 사람 거꾸로 가야 돼 지금.
예. 음. 그렇죠.
동선이 잘못됐대도?
그래갖고 지금 국밥 같은데 무료 정책을 되게 비판하는 사람도 많아요.
어.
그러니까 문화 향수를 자극시키고 증가시키는 건데 한편으로는 너무 대충 보이는 거야.
응. 응.
아, 이거 그렉 보안이 발견한 게 저거라네요. 저게 발견돼서 여기 전곡리가 확인이 된 거예요.
어, 저거 거? 야, 진짜 저건 그렇게 생겼다, 그지?
<laughs> 여긴 없나? 여기 이렇게 교육관도 있긴 한데 지금 저 뒤랑 이제 선사유적지랑 연결돼 있나 봐요.
어?
저 뒤에 데크로 해가지고 선사유적지랑 이어진 것 같은데.
어. 글로 가서 차 타러 가는 거 아니야?
근데 저희 차는 저쪽에 있는데.
저로 내려가는 길 없을까? 돌아서? 아, 물어보지 뭐.
예, 예. 근데 저희는 차가 있었고 차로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예.
난 어느 돌멩이, 어느, 어느 돌멩이 보고, 어? 알아냈나 했더니 이게 이거였어?
예, 예. 저희 아까 이쪽은 안 봤던 것 같은데?
진짜, 어,
당신의 얼굴은?
타임게이트 포토북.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게 뭐 카드 같은 걸 발급받아가지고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어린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어, 이런 데도 있네. 벽화의 화면을, 벽화도 이렇게 해놨고,
숯불이다, 숯불.
당시에 매장되었던 모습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아, 미라, 미라 되는 거네. 이게 그 오스트리아인가 스위스에서 발견된 그 미라인 것 같은데, 네. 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네요. 미라 발견. 미라의 모습을 복원해 놓은, 예, 모습입니다. 갖가지 도구들이 같이 들어있었죠. 고릴라와 현대인의 뼈를 비교해 놓은 그런 자료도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이게 낮으면 어떻게 해?
<laughs>
어? 일 점 일 오면 높아야지.
그러네요.
부딪혔잖아. 너무 낮아서 부딪혔어.
케이오만 좀 했는데.
아, 여기 카페테리아구나.
왜 가보고 싶어?
어, 아니, 아니. 아우, 돈 안 쓰기로 했는데 돈 오늘 많이 썼네. 입장료를 두 번이나 냈는데. <laughs>
손가락 짝있어.
네.
외국에서 어떻게 된지 모르고.